어, 저는 현재 지금 새움학원에서 어, 수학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 어, 그 고려대학교 졸업했고, 어, 수능 수학, 수능 수학 만점 받았습니다. 그리고 고등경시 수학 어, 어, 경시대회에서 수상을 했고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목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신 수능 만점을 받, 받아야 된다라고 어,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있고, 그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 만점을 목표로 공부를 해서 또 어렵게 나오면 만점은 안, 안 나오거든요, 사실. 네, 근데 만점을 목표로 공부를 해야 고득점이 나오고, 어, 시험을 봤을 때 모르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라. 왜냐면은 너네가 이렇게 고득점 위주로 만점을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 니네가 어려우면 다른 친구들도 어렵다. 그러니까 어, 그 당황하지는 마라. 이렇게 학생들한테 얘기. 어, 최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최소 일 등급은 받아야 된다라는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킬러 문, 킬러 문항 있죠. 킬러 문항. 제가 어려운 문항 위주로 가르치는 강사입니다. 그래서 어, 기출문제, 심화문제 위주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 어떤 과정보다는 실제적으로 얘네들가 시, 얘네들이 시험 봤을 때 고득점 발생 받을 수 있는, 예, 다 맞을 수 있고 일 등 받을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인지, 예, 거기에 포커싱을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주로 그 최상위권이나 상위권 학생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는데, 제가 강의를 진행을 하는데, 그러니까 최소 중위권 이상은 돼야 좀 강의가 수월한데요. 현재 학생이 중위권이 안 되더라도 학생이 좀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열의가 있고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예, 그런 학생들은 어, 저는 받습니다. 저는 받고요. 받아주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해주고, 네, 그렇게 해서 어, 그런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뭐 중위권이 안 됐다고 해서 뭐 너 몇 등급 한 이 등급 정도만 올려라 뭐 이런 이런 강의가 아니라 걔네들도 마찬가지로 최상위권입니다. 일 등급 목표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이치학 계열이나 명문대 제자들 많이 배출을 했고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음, 내신 수능 만점 최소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 수업을 하고 있다 알고 계시.
다음 장을 보시면 어, 제가 좀 정리를 했는데 어, 어머니께서 가장 이제 관심 있으신 부분이 내신과 수능 수학 고득점일 거예요. 그러면 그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뭐 당연히 킬러 문항하고 준킬러 문항, 그냥 심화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해야 돼요. 그걸 다 맞아야지 어, 당연히 수학, 수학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고이잖아요. 고이면은 이제 이 학기 되면은 뭐 중간기말 보고 또 중간중간에 모의고사 보죠. 그 진도에 맞춰서 공부하다 보면 어, 금방 이제 수능일이 도래해요. 내년에. 그러면은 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시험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어려운 문제들을 준비를 안 된 상태에서 그러면은 원하는 점수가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그 실력을 빨리 달성하는 게 중요해요. 최대한 빨리. 예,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실력을 조기에 달성하는 게 중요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수학 전반에 있어서 고득점 실력의 기준이 뭐냐면 뭐 내신 고득점, 수능 고득점 이렇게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그 단원에 있는 심화 문제나 이런 문제들을 수월하게 풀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되면 수능 내신 구분이 아니라 내신에서도 잘 받을 수 있고 수능에서도 잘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 그건, 그것에 주안점을 주고 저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의 그 고득점 실력을 달성할 수 있는 실력을 미리 확보한 학생은 다른 과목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고삼 때 많아져요. 네, 고삼 때 많아진다고요. 그 수학이라는 과목이 고득점 달성 확 올라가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단축할 수 있다면 그, 그 고삼, 고삼 과정까지 거를 고이 때 다 끝낸다면 고삼 때 다른 과목을 공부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행히 수학이라는 과목이 수학, 점수 올리기가 힘든 과목이지만 한 번 올려놓으면 안 떨어져요, 이게. 예, 공부를 별도로 그렇게 시간을 할애 안 해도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조기 달성을 하고 고삼 때 다른 과목들, 암기 과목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야지 전문적인 전체적인 고득점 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걸 포커싱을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되고, 어, 제 수업의 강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그러면은 킬러 문항이나 준킬러 문항 이 위주로 수업을 하게 되면 그 아이들이 잘 따라올 수 있을 것이냐가 걱정이 되시겠죠. 예, 그게 이제 제 기술인 거죠. 저희가 이제 그거를 쉽게 설명을 해줄 겁니다. 어려운 문제지만 어, 쉽게 어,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해줄 거고, 그리고 당연히 공-, 동기부여 같은 것도 해줄 거예요. 고이 정도 되면 또 다들 열심히 하겠지만 또 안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왜 공-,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공-, 동기부여를 해줄 거고요. 그래서 목표는, 음, 그 과정들을 통해서 실제 만점 아니면 적어도 일 등급 확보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학생들한테. 이제 일단은 여기서 지금 제가 그 수학의 난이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 프린트 유인물 보시면, 어, 내신이든 수능이든 기본 문제는 깔고 가요. 이, 삼 점짜리 문제. 어, 난이도는 중하죠. 근데 개념 적용만 할 수, 하면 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이건 대부분 학생들 다 풀 수 있다고요. 그리고 삼, 사 점짜리 문제가 나와요. 이게 중킬러 문제하고 사 점 문제, 킬러 문제가 나오는데 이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이 중킬러하고 킬러라고요. 여기서 이제 변별력이 나오고 이제 애들이, 어, 상위권으로 최상위로 갈 수 있냐, 상위권으로 갈 수 있냐 이런 기준들이 되겠죠. 그 중킬러는 삼, 사 점 문제를 중킬러라고 하고 난이도는 한 중상짜리 문제예요. 개념 적용만 해서 풀리는 문제가 아니라 이제 개념을 활용해서 좀 응용해가지고 푸는 문제들이에요. 이건 중상위권, 하위권이 풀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 문제고, 킬러 문제, 사 점 문제가 있죠. 난이도는 최상이에요. 이 문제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개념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 개념을 동시에 활용해서, 어, 답을 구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이 문제는 최상위권만 풀 수 있어요, 대부분. 네. 그래서 제가 집중하는 부분은 이 중킬러하고 킬러입니다. 그래서 만점 또는 최소 일 등급 확보를 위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문제라고요. 자, 보통, 보통 이제 공부를 할 때 단계별로 공부를 하죠. 어, 기본 문제를 이제 공부를 합니다. 기본 문제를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뭐, 어, 뭐 인수분해라면 인수분해 개념이 어떤 건지, 그 인수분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제를 풀겠죠.
여기서 좀 시간이 걸리죠. 또 틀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준킬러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한 문제집 구성을 보시면 그 다음에 문장제로 넘어갑니다. 문장제. 문장제로 해서 응용이 좀 들어가죠. 거기서 이제 좀 시간 할애를 하고 안 풀리고 이제 좀 거기서 또 시행착오를 겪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준킬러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킬러로 가는데 대부분 학생들이 일 단계, 이 단계에서 시간을 많이 허비해요. 거기에서 개념을 알다가 개념 이해가 안 간다 해서 포기하는 학생들도 생기고 거기서 아, 수학이란 과목은 어렵구나 라고 생각해서 대부분 여기까지 접근을 못해요. 여기까지. 그래서 일, 이 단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점수 안 나오고 뭐 중, 중위권 뭐 이 정도에서 아, 어렵구나, 수학은 어려운 과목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 킬러 문제는 접근할 시간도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끝나요. 여기서 대부분. 그래서 결국에는 수능 때도 마찬가지, 내신 때도 마찬가지 고득점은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 그 당연하죠. 여긴 건드려 보지도 않았거든요. 예. 여기서만 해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깨야 돼요. 그걸 깨야 되는 방법이 뭐냐면 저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어, 하위권 학생들이어도 여기서 시작하는데 물론 기본 공식이나 기본적인 풀이는 알고 있어야겠죠. 근데 킬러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저는 제일 어려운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어차피 킬러 문제 안에 얘네가 다 녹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개념에서 한 번 꼰 이 단계 문제가 나오고 그 두 가지 정도 개념을 에, 응용해가지고 준킬러 문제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준킬러 문제 한 두 문제 정도를 합쳐서 킬러 문제를 만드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이 안에는 이미 여러 가지 한 여덟 개 정도의 기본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고 준킬러 문제 한 두 문제가 들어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양보다 질로 공부를 해야 돼요. 이거 몇 문제 푸는 게 차라리 얘네 다 정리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풀 수 있으면 얘네는 당연히 풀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심화 문제만 공부하면 심화 문제만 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거 풀 수 있는 실력이면 이건 당연히 풀리는 거라고요. 그래서 전 여기에 집중을 합니다. 예, 여기에 집중을 하고 어, 여기에 집중을 해야지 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시간도 덜 들이고. 그러면은 그 이제 기본 개념이나 이런 어, 개념이 없는 학생들도 제가 킬러 문제를 설명해 줄 거예요. 이 안에 어떤 한 네 가지 개념들이 들어간다고요. 그럼 그 개념 개념에 대해서 어떤 개념들이 들어가는지 제가 설명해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좀 이렇게 어, 점수가 뭐 중위권 이하인 학생들도 좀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을 해줄 거라고요.
어, 상위권, 최상위는 당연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최상위권 친구들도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예, 최상위권에서 그러니까 제일 필요 없는 공부가 아는 문제 푸는 거예요. 보통 학생들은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를 안 풀려고 해요. 오답 정리도 잘 안 하려고 해요. 자기 그냥 동그라미 많이 계속 자기 평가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동그라미 많이 하면은 아, 나 수학 실력 괜찮네. 그 틀린 문제들을 안 보려고 하고. 예. 최상위권 애들도 못 푸는 문제들로 구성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집중을 할 거고. 그럼 장점이 뭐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한 달간 특강을 제가 진행을 할 건데 십 일에 진행을 할 거라고요. 십 일에. 최상위권 애들은 여러 가지 킬러 문제를 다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최상위권 애들한테는 더 다양한 킬러 문제들을 줄 거라고요. 제가 풀어보라고 연습하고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몇 가지 유형의 킬러 문제를 잡고 있으면 다양한 유형의 다른 킬러 문제들도 낯선 문제가 또 나오면 또 못 푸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연습이 될 수 있게끔 저는 자료 제공을 많이 해줄 겁니다. 그래서 최상위권 학생들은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뭐 상위권, 중위권, 어, 중위권 이하 학생들이 여기서만 헤매지 않게. 너무 안타까워요. 여기서만 헤매다가 수학은 어려운 과목이 아닌데 전 이걸 알려줄 거고, 걔네가 이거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한 달 동안. 그러면 얘네가 이거를 설사 이 문제만 이해를 했어요. 그렇더라도 장점이 있어요. 일단은 방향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네가 왜 이 공부를 하는지 얘를 맞추려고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사실 얘를 맞추려고 공부를 하는 건데 여기서만 맴돌다가 이걸 못 푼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풀면은 방향성을 잡을 수 있어요. 얘를 공부하고 나서 책을 다시 봐요. 앞에서부터 기본 문제, 뭐 중킬러 문제. 아, 이거 왜 공부하는지 알겠다. 요거 풀려고 하는 거구나. 얘네가 방향성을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자신감이 생겨요. 심화 문제, 아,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도 풀었는데 앞에 거 이, 이거 풀다가 앞에 거 보죠? 되게 쉽게 느껴지거든요. 어, 이건 뭐, 이건 뭐 다 알겠네. 이거 풀 필요도 없다고요. 자신감이 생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실제 어, 점수 향상에도 이어지죠. 그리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고.
점수, 실제 점수 고득점 향상으로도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예. 요즘 정부 정책 때문에 어, 뭐 이번 수능이 쉬워진다, 뭐 어려워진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사실 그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쉬워지든 안 쉬워지든 그건 전체 평균이 올라가고 안 내려가고, 아, 내려가고의 차이지, 킬러 문제, 준킬러 문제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뭐 백, 수능 만점 받는 학생이 백 명 정도 나올 수 있도록 마-, 문제를 만들 수는 없어요. 그건, 그건 변별력 실패예요. 그러면 구분을 못해요, 대학들에서. 그렇기 때문에 애들 변별력이 중요한 거거든요. 전체 점수가 올라가더라도 변별력이 있기 때문에 만점짜리 문제를 낼 수가 없어요, 나라에서. 네, 문제가 생기죠. 만점짜리가 뭐 백 명, 이백 명 나와요. 그러면은 어떻게 판별을 해요, 대학에서? 그렇기 때문에 준킬러, 킬러는 문제가 쉬워지든 안 쉬워지든 항상 준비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사안입니다. 어차피 상대평가거든요. 네. 쉬우면 모두가 쉬운 거고, 거기서도 한두 문제 준킬러가 나왔을 때 그걸 맞춘 사람이 있고 못 맞춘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변별력이 나올 거고, 어려워지면 또 마찬가지죠. 어려워져도 전체 점수는 내려가겠지만 여기서 어느 정도의 문제들, 어려운 문제를 맞춰주느냐, 이제 그게, 어, 당락을 좌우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항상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 방학 때 한 십일 회 정도 수업을 할 건데 수투입니다. 수투. 수투에 한해서 이제 지-, 어, 집중적으로 지도를 할 건데 어떻게 수업을 할 거냐. 일단은 한 다섯 단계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심화 개념 강의를 해줄 거예요. 네. 최상위권 애들도 한번 다시 어떤 공식이 있었는지 한번 리뷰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을 간단하게 강의를 하고, 대표 킬러 문제, 킬러 문항하고 준킬러 문항 있죠? 어려운 문제. 네, 그거 위주로 일단은 쫙 풀어줄 겁니다. 풀어줄 거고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여줄 거라고요. 이 문제가 어렵지 않다라는 걸 보여줄 거예요. 그럼 걔네들은 이제, 어, 그 강의한 대표 킬러, 준킬러 문항을 이제, 어, 스스로 푸는, 음, 간 시간을 가질 거고, 숙제로도 할 거고, 그거를 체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삼 단계, 삼 단계는 이제 그 제가 가르쳤던 준킬러 킬러 문항을 다, 어, 숙지를 하고 이거를 해답 없이 그냥 혼자 풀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됐을 때 유사문항 줄 거예요. 유사문항. 이걸 약간 꼬아서 줄 거라고요. 풀 수 있는지. 그거를 통해서 유사문항을 통해서, 어, 얘네가 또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복습할 수 있는. 자, 그 다음 단계는 뭐냐?
어, 테스트 볼 거예요. 테스트. 얘네가 진짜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는 그 기타 다른 유형의 킬러 문항들을 줄 겁니다. 이제 네, 이제 그 킬러 문항들 유형은 알았어요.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풀 수 있는 다양한 킬러 문항들 있죠. 이제 그걸 할 수 있는 시간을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보충 자료를 제공해서 낯선 유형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어, 그렇게 지도를 할 겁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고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좀 간략하게 그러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중이 실력 심화반이고 십일 회 수업할 거고 월수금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수업할 겁니다. 그리고 고이 학생 <clears throat> 최소 중위권 이상 학생인데 중위권 이하 학생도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학생은 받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노하우를 알려줄 거고요. 목표는 세-, 어, 내신 수능 만점 또는 최소 일 등급 목표입니다. 그리고 킬러 문항 위주로 가르쳐 줄 거예요. 그리고 수업 시간은 진도 테스트 삼십 분, 수업 해, 숙제 해설하고 진도 강의하고 그리고 개념 테스트 십 분 해서 진행될 거고요. 그리고 매번 수업 끝난 다음에 클리닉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이 제대로 이해했는지 이해 안 했는지 그에 따라서 제가 보충 교재, 어, 그런 숙제들을 내줄 거고요. 네, 그리고 교재는 제가 준킬러, 킬러 문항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되게 많이 가지고 자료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료들을 이용해서, 어, 아이들한테 제공할 거고, 뭐 내신 빈출이라든지 기출이라든지 그 중에서 이제 킬러 문항들을 뽑아서 뽑을 거고, 유사 문항들 뽑을 거고, 기존 교재에 있는 문-, 심화 문제들도, 어, 제가 뽑아서 줄 겁니다. 자, 강의 계획은 십일 회입니다. 십일 회로 해서 한 달 동안, 어, 진도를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간략하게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 아이들이 일단 엔드 이미지를 알아야 돼요. 얘네가 너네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결국 고득점을 위해서 가야 되는데 킬러 문항 위주로 제가 보여줄 거고, 그래서 방학 한 달 동안 그렇게 수투 과정에 대해서 심화 문제를 알고 가면, 어, 그만큼 애들이 방향성을 갖게 되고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실력 향상은 당연하죠. 그 어려운 문제들 다 풀었는데 그 나머지 문제들은 사실 우습죠. 예, 실수만 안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한 달 딱 갈 겁니다. 예, 그래서, 음, 진행할 테니, 어, 참고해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여름방학 때, 어, 학생들 맡겨주시면, 음, 그 방향성에 맞춰서 잘 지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